네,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오늘은 무엇을 볼 거냐면요. 살아라 개봉치라고 있는데요. 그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 방금 시작해서 바로 눌러가지고 시작했는데요. 행운의 바다거북이 고마워 고마워 마음껏 먹어 비버 모드. 때때로 나타나는 바다거북 탭하면 먹이가 대량으로 나타나는 비버 모드 돌입. 먹고 먹고 또 먹고 먹어서 체중을 up한다. 따 먹어 먹어 먹어. 이거 미리 눌러놓으면 짱 좋아요. 비버 모드죠 지금. 아! 진화다 돌연사 할 수도 있어요. 진화! 뿅! 체중을 늘려서 진화 2 둥. 체중을 늘려서 진화. 엄청 기쁜 진화 특전을 손에 넣자. 특전 첫 번째 새로운 배경화면을 플레이할 수 있다. 특전 두 번째 재량 개봉치 포인트를 획득. 체중이 일정도로 늘어나면 개봉치가 진화. 당신이 최대까지 성장한 개봉치를 볼 수 있을 건가? 네, 레벨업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. 따 먹자. 먼저 먹고 봐. 이거 돌연사도예요. 제가 옛날에 한 번씩 즐겨봤는데, 자, 이게 모험에서 시작해보자. 죽을 것인가 성장할 것인가 모험하러 나가실 것인가? 남자라면 진행! 몸이 가려워. 몸이 가렵다. 아무리 생각해도 기생충인 것 같아. 수면에서 점프하면 기생충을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. 단지 점프의 충격을 제법 아플지도. 어떡하지? 남자라면 진행해야지. 점점점점. 아, 몸이 가려. 점프하여 기생충을 털어내자. 탓! 아, 큰일이야. 너무 높게 점프했다. 잠깐, 이런 수면이 아프잖아. 이거 절대 안 돼. 제발 대성공. 대성공. 와, 대성공했어요, 여러분들. 나이스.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짱 많이 얻어요. 파워업은 이런 건데요. 이런 거는 개봉치의 효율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어떻게 죽냐는데요. 저는 170포인트라 가지고 헤어전 진수성찬만 할 수 있고요. 지금은 그리고 새로운 먹이에서는 해파리밖에 못 써요. 지금 근데 먹이 먹다가 돌연사 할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돌연사 하는 법 보여드릴게요. 먹이 수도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해놓고, 그리고 어씨 클릭이 안 돼. 이번엔 렉이 잘 안 걸리네. 자, 파워업에서 저는 자, 이렇게 계속 누르면은 죽어요. 이렇게 계속 누르면은 죽어요. 아, 손 아파. 언제 죽어, 돌연사. 안 해. 돌연사하기가 힘들다. 그리고 이거 거품도 죽일 수 있는데 이렇게 흔들면은 거품이 나요. 응? 왜 안 나지? 아, 나죠. 뭐지? 아, 잘 안 죽네. 파워업에서 새로운 모험. 저는 이거를 사죠. 한번 이게 걸리나 모험에서 진행. 헤엄쳐 진수성찬이죠. 깊은 곳까지 헤엄쳐 왔습니다. 이대로 진행하면 맛있는 먹이가 보일지도. 단지 이상에 진행하면 위험할지도 몰라. 어떻게 하지? 진행. <laughs> 점점점점. 아, 배고프다. 점점점점. 점점점. 깊이 잠수하여 물고기를 많이 먹어. 점점. 탓! 쭉쭉 잠수하다. 잠수한다. 점점. 이런 차가워. 잠깐. 이런 물고기 물이 차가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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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워. 워. 차가워. 으아, 이거 안 되는 거야. 안 되는 거야. 몰라, 몰라. 제발. 돌연사.
자, 제가 돌연사를 했어요. 자, 죽어도 끝이 아니야. 몸은 지금부터다. 성장시켜 돌연사로 개봉치 포인트 대량 레벨업. 개봉치 포인트를 사용하여 개봉치를 점점 파워업. 물이 너무 차가워. 보들보들 바들바들. 개봉치는 맛있는 먹이를 찾아서 한 번에 심해로 잠수하지만 물이 차가워져서 쇼크를 사하지만. 자, 뭐라는 거야? 아, 넘길게요. 다시 시작이죠. 아, 몸이 가려우네요. 몸이 가렵다. 아무래도 기생충인 것 같아. 수면 점프하면 기생충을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. 단지 점프하의 충격에 제법 아플지도 어떡하지? 진행 확률 5% 진행. 자, 제발! 나이스! 그러면 한 방에 진행해요. 아니! 개봉치의 상태가 점점, 와! 진화! 진화하다가 돌연사도 되는데. 뿅! 축하해, 레벨업! 자, 보고 올게요.